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조동호 홍보부장께서 헌수 내역 보고가 있으시겠습니다.
장님께서 학풍 조성의 일환으로 발의돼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이 운동의 취지를 널리 알리면서 안내문을 작성하여 일 차로 동창회를 비롯한 각계 동문회와 이 차로 학부모 등 총 모두 이천오백여 통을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기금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기금 접수 방법은 이 안내문에 따라서 한일은행과 국민은행의 구좌를 개설해서 희망사항에 따라서 구좌를 송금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정경대학 앞 가든 등 이십구 종의 수목과 관목을 식재하였고 주변 공사는 아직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 푸른 캠퍼스 가꾸기 운동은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대학과 또는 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정성껏 심어서 후학들이 더 좋은 쾌적한 분위기에서 공부하고 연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 이, 이 헌수해 주신 나무가 한 그루 한 그루 자라면서 후학들은 여러분들의 뜻을 새기고 여러분들의 바란 것이 무엇인가를 깨달으면서 앞으로 훌륭한 학생으로서 또 더 좋은 대학으로서 발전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에, 지금부터 푸른 캠퍼스 가꾸기 운동 일환으로 착공된 조경공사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공사는 팔십구 년 구월 육일부터 시작하여 십일월 이일까지 일 차 공사를 완료하였으며 이 차 공사가 금년 삼월에 시작하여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식재 내용은 수목으로 조형향나무 및 재래종 소나무의 이십이 종, 삼백사 주와 관목으로 철쭉 및 쥐똥나무의 팔천백 번, 잔디 만 육천 매를 식재하였습니다. 콘크리트 경계석 공사를 하였습니다. 본 공사에 투입된 연인원은 칠백사십 명이며 대형 장비 팔십사 대가 투입되었습니다. 또한 루이스 가든 중앙에 학교 상징석을 설치하였습니다. 이 상징석과 금일 제막되는 헌수자비는 정외과 십삼 회 동문이신 사마석재 김준경 사장님께서 기증하셨고, 본 공사는 향후 전 교종의 지속적인 사업으로 진행되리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공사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건호 동문님, 현 총동창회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감사패 강근호. 위분은 모교 푸른 캠퍼스 가꾸기 운동에 적극 호응하시어 후학들이 쾌적한 분위기에서 연구와 면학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으며 평소 모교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셨기에 그 뜻을 기리고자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천구백육십 년 유월 이일 중앙대학교 총장 하경근. 이하 동문. 다음 최, 최종묵 이하 동문. 다음 정진우 동문님. 김준경 이하 동문. 다음 승환 이하 동문. 다음 감사패 추헌 이하 동문. 이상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이 동산을 매일 아침 볼 때마다 우리 동문들께서 기여해 주신 그 덕분으로 이렇게 우리 대학이 푸르게 되었음을 보고 어, 항상 그 참여해 주신 그 동문들에게 감사할 길을 <clears throat> 몰랐는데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동창회 총회에 맞이해서 같은 날 이렇게 이런 식을 가지면서 노고하신 우리 동문들에게 감사패도 드리고, 또 물론 오늘 여기에 이것을 받지 못하신 우리 동문들도 이게 적극적으로 성의를 표시하고 참여해 주신 분이 많습니다. 저는 그저 고맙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왜냐하면 아까 내역 보고 공사 내역 보고에서 어, 말씀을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저 고맙다고 하는 이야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어, 학생관 옆에 가면 또 거기에 조그마한 우리 정원이 있습니다만 거기에도 여러분들의 그 덕분으로 상당히 그 정원이 잘 가꿔져 있습니다. 그 대학의 캠퍼스가 변화되고 있는 것을 보고 그저 고맙다고 하는 이야기를.
이 뜻깊은 자리에 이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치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대신해서 죄송합니다.
친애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우리는 작년 칠월부터 시작된 푸른 캠퍼스 가꾸기 운동의 일 차 사업인 루이스 가든 조경 사업의 완료에 즈음하여 이를 기념하기 위해 세운 헌수자 석각 제막식을 갖고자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가 갖는 의의는 그 어느 모임보다도 더욱 크다고 하겠습니다. 더욱이 푸른 캠퍼스 가꾸기 운동은 뜻있는 동문들의 건의로 시작되어 많은 동문들의 협조 속에 이루어진 것이고, 이를 계기로 학교와 동문들의 유대가 그 어느 때보다 강화된 틀을 형성하는 징검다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본인은 이 자리를 빌어 오늘의 제막식, 제막식 행사가 있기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하경근 총장님과 강건호 동창회장님을 비롯한 학교 여러분, 그리고 칠만여 동문들께 감사의 말을 전하는 바입니다. 이제는 지난날의 잘못된 점을 훌훌 털어버리고 우리 중앙대학의 발전을 위해 다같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혼자 추는 춤은 신명이 안 나는 것처럼 장단이 맞아야 흥이 나는 법이고, 관객들이 여기에 어깨를 들썩이며 호응할 때 그 춤판은 하나, 하나로 되어 함께 이루어지는 경거운 자리가 자리로 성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관계자 여러분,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께 하나님의 가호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모여주신 동창회원 여러분, 뜻깊은 푸른 동산 가꾸기 기념비 제막식의 즈음에서 먼저 대학 캠퍼스를 푸르게 만들고자 제안하신, 그리고 적극적으로 추진해서 완성토록 힘써주신 총장님과 관계 직원의 노고를 높이 치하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이 총장님의 뜻에 적극 찬동하셔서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어, 많이 협조해 주신 우리 동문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저도 감돌고 있습니다. 대학이라고 그 환경이 예외가 아닙니다. 진선미를 탐구하는 학문의 전당인 대학 캠퍼스가 그럴싸한 나무 한 그루 없고서야 학생들의 낭만과 젊은 추억을 남길 숲의 그늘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하나 둘 셋 해거든 잡아당겨 주시면 됩니다. 자, 뒤에서 분들은 박수 쳐주시면 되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이게 저 김중현 선배가 특별히 이 돌은 별도로 사셔다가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이거, 아, 이거 다 저, 저기, 저기, 저기 가서 봐야지.
네, 그러고서는 요거 보시고요. 가시다가 또 김중현 선배님이 이 루이스 가든 만드는 기념으로다가 또 상징탑 석재를 또 저쪽으로 가시죠.
저기, 저기, 저기 가서 보면.
저, 저 상징석.
기름 발렸어.
동창에 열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예.
하나, 둘, 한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